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요즘 핫하다는 광주 분양 단지인데요. 광주의 명산이자 주거의 명당으로 불리는 무등산 자락에서 누리는 무등산 한국아델리움 더힐 이 단지가 팔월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오월 백 퍼센트 분양을 성공리에 마감한 무등산 한국아델리움 더힐 일 단지와 팔월 분양 예정인 무등산 한국아델리움 더힐 이 단지는 이백구십일 세대 공급 예정으로 총 칠백오십여 세대의 단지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사업지인 광주광역시 동구는 광주의 원도심으로 노후주택도 많고 주변 환경도 낙후돼 저평가되는 경향이 짙었지만 노후주택들을 중심으로 재개발이 추진되면서 뉴타운급 개발이 현재 본 궤도에 오른 상황으로 광주 지하철 이 호선도 새롭게 신설될 예정에 있는데요. 직선 노선이었던 일 호선에 비해 이 호선은 광주 각 지역을 폭넓게 도는 확대 순환선으로 대학가와 신도심 등 주요 거점을 경유하는 노선인 만큼 꾸준히 문제점으로 지적됐었고 교통 불편함을 해소하는 도심 균형 발전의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특히 계림동에 새로운 아파트들이 들어서며 신흥 주거 클러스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오는 유월 완공 예정인 제이 순환도로 지산 아이씨가 신설되면 광주 어디든 이십 분대로 접근 가능해져서 쾌속 광역교통망이 구축될 전망입니다. 광주의 대표 상권인 충장로 생활권에 포함되는 무등산 한국아델리움 더힐은 이마트와 홈플러스 등의 쇼핑 인프라를 비롯해 롯데시네마, 아시아문화전당, 광주지법, 광주고검 등과 인접하며 대학병원과 차로 십 분 거리의 자리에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백 미터 거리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한 장원초, 동산초가 있고요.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에는 광주교대, 조선대, 동강대 세 개 대학뿐만 아니라 단지 인근의 살레시오 여중, 여고, 조선대 부속 여중, 여고, 충장중, 율곡초 등 우수한 교육 환경도 개선될 전망입니다. 해당 단지가 단지 배치도가 나오질 않아서 사업개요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공급 위치는 광주광역시 동구 산수동 산 육십칠 다시 일 번지 외 십일 필지 일원이고요. 공급 규모는 아파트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십오 층에서 십칠 층, 다섯 개 동이고요. 총 이백구십일 세대입니다. 공급 면적은 육십 에이 타입이 열두 개 세대, 육십 비 타입이 열 세대, 팔십사 에이 타입이 이백십오 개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이 오십사 개 세대입니다. 특별공급은 백사십일 세대이고요. 기관 추천이 이십칠 세대, 다자녀 가구가 이십칠 세대, 신혼부부가 오십팔 세대, 노부부양이 팔 세대, 생애 최초가 스물한 세대입니다.
주차 대수는 총 삼백팔십일 대이고요. 공동주택이 삼백칠십구 대, 근린생활시설이 두 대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분양 일정으로는 팔월 십팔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났고요. 팔월 삼십일 날 특별공급, 구월 일일이 일 순위 해당 지역입니다. 구월 이일이 일 순위 기타 지역, 구월 삼일이 이 순위, 당첨자 발표일이 구월 팔일이고요. 당첨자 서류 접수 기간이 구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어, 정당 계약일은 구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그리고 이십칠일 약 삼 일간 진행이 됩니다. 바로 평면도로 넘어가실게요. 육십 에이 타입 열두 개 세대이고요. 쓰리 베이 판상형, 그리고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발코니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관에서부터 들어오시면은 침실 삼이 나옵니다. 그리고 복도 쪽에 공용 욕실이 나오고요. 거실과 주방이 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는 주방 발코니가 나와 있고요. 안방 쪽으로 오시게 되면 안방 발코니와 실외기실 뭐 대피 공간인 것 같고요. 어, 안방 건너편 쪽으로 침실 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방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옛날 구조처럼 나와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은 부부 욕실이 나와 있는데요. 안방 쪽에는 지금 드레스룸 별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상 옵션 처리를 하셔서 여기다가 슬라이딩 장을 어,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그 부분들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분양 금액은 이 층 금액이 삼억 삼백만 원이고요. 오 층 이상 금액이 삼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를 보시게 되면은 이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 계약 당시에 십 퍼센트 내셔야 되고요. 중도금이 십 퍼센트 중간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날에 한번 있고요. 잔금이 입주 지정일 때 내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추가 옵션이 있겠죠. 유상 옵션. 그러면 분양 금액과 발코니 확장 금액, 추가 유상 옵션까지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삼억 육천오백에서 삼억 칠천만 원 정도 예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육십 비 타입이고요. 열 개 세대입니다. 어, 쓰리 베이 타워 형태고요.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발코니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관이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바로 침실 삼과 이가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 쪽으로 공용 욕실이 나오고요. 안쪽으로 오셔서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은 꽤 좀 큰 것 같아요. 길이가 쭉 길게 나와 있고요. 주방 옆으로 해서 주방 발코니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 안방 쪽으로 오시면은 안방 발코니가 또 나오고요. 그리고 옆으로 해서 부부 욕실. 파우더룸은 지금 나와 있는데요. 어, 또 드레스룸이 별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유상 옵션 선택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분양금액입니다. 육십 비 타입이고요. 이 층 금액이 이억 구천칠백만 원, 오 층 이상 금액이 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역시 뭐 A타입에 비해서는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도 조금 저렴합니다. 이천오백삼십만 원이고요. 분양금액, 발코니 확장 비용, 그리고 추가 옵션이 있겠죠. 삼억 육천, 삼억 육천오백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 이백십오 개 세대입니다. 쓰리베이 판상형으로 되어 있고요. 어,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발코니 두 개, 팬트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이 지금 이쪽이고요. 들어오시면은 현관 쪽에 해서 팬트리가 작게 하나가 있습니다. 입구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공용 욕실이 바로 나오고요. 침실 삼 이 또 나옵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어, 주방 옆으로 주방 발코니도 별도로 있습니다. 쭉 오시면 주방 옆으로 침실 이가 별도로 떨어져 있어요. 침실 이 안쪽에 실외기 아니면 대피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안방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안방 쪽에 발코니 또 실외기실 있고요. 안쪽으로 드레스룸 나오고요. 여기 앞쪽으로 해서 파우더룸, 부부욕실 이렇게 구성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 금액이 사억 삼천사백만 원이고요. 그리고 십일 층 이상 금액이 사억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저층과 고층의 가격 차이는 한 이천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이 정도 날 것 같고요. 발코니 확장 비용은 삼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 분양 금액과 발코니 확장 비용, 유상 옵션까지 선택하시게 되면은 어, 오억 한 이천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이고요. 오십사 개 세대입니다. 쓰리베이고 타워 형태고요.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발코니 두 개, 팬트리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관이 이쪽입니다. 여기 오시게 되면은 입구 쪽에 팬트리가 하나 나오고요. 어, 그리고 쭉 들어오시면 침실 삼과 이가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해서 공용 욕실이 나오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이게 타워 형태다 보니까 이쪽에 주방 공간이 있고요. 주방 옆으로 발코니가 있고요. 주방 앞쪽으로 여기 다이닝 공간이라고 해서 이 공간이 하나가 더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안방 발코니 있고요. 실외기실 있고 그 맞은편 쪽으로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이 없고요. 붙박이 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장이 있고요. 파우더룸 그리고 부부욕실 이렇게 구성도가 되어 있습니다. 분양금액은 일 층 금액이 사억 이천이백만 원, 그리고 십일 층 이상이 사억 육천구백만 원입니다. A타입과 한 천만 원 정도, 팔백만 원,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도 역시 조금 저렴한데요. 삼천삼백만 원이고요. 분양금액과 발코니 확장 비용, 유상 옵션까지 하시게 되면은 한 오억 천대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약 일정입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계약 당시에 내시는 거고요. 어, 여기가 어, 청약 과열 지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도금 오십 퍼센트 후불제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 주택자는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입주자 모집 공고란에 들어가셔서 상세하게 보시고요. 또 모델하우스 방문하셔가지고 상담석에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빠르시겠죠. 입주 지정일 때 사십 퍼센트 내시면 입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청약 자격을 보시기에 앞서서 입주자 모집 공고란에 있는 중요한 내용을 몇 가지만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해당 주택건설지역 광주광역시는 비투기 과열지구 및 조정대상지역, 청약과열지역으로 지정됨에 따라 각종 규제가 일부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주택 이상 소유하신 세대에 속한 분은 청약 일 순위 자격에서 제외됩니다. 일 주택 이하 무주택 세대 또는 일 주택자 소유자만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고요. 무주택 세대주는 가점제로 진행이 되고요. 일 주택을 소유한 또는 세대 속에 속한 사람들은 추첨제로 입주자를 선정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전매기간은 삼 년으로 합니다. 대출 규제 안내입니다. 광주광역시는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됨에 따라 담보인정 비율 엘티브이, 총부채 상환 비율 디티아이 등이 대출 제한이 적용이 되겠죠. 조정대상 지역은 주택도시보증공사, 주택금융공사, 중도금 대출 보증을 세대당 한 건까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공지가 되어 있죠. 입주자 모집 공고란에 들어가셔서 꼼꼼하게 한 번 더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관 추천 특별 공급입니다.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공급 세대수의 십 퍼센트 범위 내고요. 스물일곱 개 세대 공급이 됩니다. 대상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특별공급 대상 해당 기관장의 추천 및 인정 서류를 받으셔야 되고요. 단 거주 여건 등 우선순위 기준은 해당 기관장이 정하고요. 과거 특별공급에 당첨된 사실이 있는 사람들은 제외되겠죠. 소형 저가주택을 소유한 자는 유주택자로 간주가 됩니다. 청약통장 가입 육 개월 경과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죠. 단 국가유공자와 국가보훈대상자, 장애인 등은 청약통장 제외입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이고요. 어, 공급 세대수의 십 퍼센트 범위 내고 이십칠 세대입니다. 대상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광주광역시나 전라남도 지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세 명, 태아나 입양아를 포함하고요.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됩니다. 청약통장 가입 육 개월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죠. 과거에 주택을 소유하였더라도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세대수의 이십 퍼센트 범위 내이고요. 오십팔 세대입니다.
대상자는 현재 광주광역시나 전라남도에 거주하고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에 혼인신고일 기준입니다. 재혼도 포함이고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신혼부부는 혼인신고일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까지 계속해서 무주택자여야 되고요. 단 혼인기간 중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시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전에 기존 소유주택을 처분한 이후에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계속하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유지하시고, 현재 무주택 기간이 이 년을 경과한 이후에는 이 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통장 가입 육 개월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죠. 소득 기준은 월평균 소득 기준에 외벌이는 백사십 퍼센트 이하이고요. 맞벌이는 백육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 공급입니다. 공급 세대수의 삼 퍼센트 범위 내이고요. 여덟 개 세대입니다. 신청 자격으로는 현재 광주광역시나 전라남도에 거주하면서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직계존속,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됩니다. 대신에 삼 년 이상 계속해서 부양했었어야 되고요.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 상에 등재가 되어 있는 경우에 한정합니다. 무주택 세대주 요건이 되셔야 되고요. 피부양자의 배우자도 무주택자여야 됩니다. 청약통장 가입 이 년이 경과해야 됩니다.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인 일 순위 자격을 갖추셔야 되겠죠. 세대주여야 되고요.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된 자의 세대 속에 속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만 육십 세 이상의 직계존속, 피부양자의 배우자도 포함되고요. 주택을 소유한 경우에는 유주택자에 해당됩니다. 소형저가주택 역시도 유주택자에 해당됩니다. 생애최초 특별공급이고요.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세대수의 칠 퍼센트 범위 스물한 개 세대의 공급입니다. 신청 자격으로는 현재 광주광역시나 전라남도에 거주하면서 생애 최초 세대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어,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으셔야 되고요. 일 순위에 해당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현재 혼인, 재혼도 포함입니다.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 입양을 포함 자녀가 있으셔야 되고요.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가 과거 일 년 내에 소득세를 납부하셨어야 됩니다. 통산하여 오 개년도 이상의 소득세를 납부하셨어야 됩니다. 소득 기준은 월평균 소득이 기준의 백육십 퍼센트 이하이고요. 소형 저가주택을 소유한 경우에 유주택자에 해당하고요. 청약통장 가입 이 년 경과해야 됩니다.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셔야 되고요. 세대주여야 됩니다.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된 자의 세대 속에 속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일 순위, 이 순위 일반 공급입니다. 일 순위 자격 조건으로는 해당 지역이고 기타 지역이 있죠. 해당 지역은 광주광역시 일 년 이상 계속해서 거주를 했었어야 되고요. 기타 지역은 광주광역시 일 년 미만 거주자, 전라남도 거주자이면 기타 지역에 신청을 하실 수가 있겠죠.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가점제가 칠십오 퍼센트이고요. 추첨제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도 추첨제가 이십오 퍼센트 있기 때문에 해볼만 하겠네요.
청약통장 가입 이십사 개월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습니다. 청약자는 세대주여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된 자의 세대 속에 속하지 않으셔야 되고요. 이 주택 이상 소유한 세대에 속하지 않을 것. 과거 이 년 이내는 가점제 적용이고요. 당첨자 발표일이 이천십칠 년 시월 십팔 일 이후인 민영주택의 가점제로 당첨된 경우부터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 순위는 전 주택형으로서 추첨제가 백 퍼센트입니다. 어, 현재 예치금과 상관없이 청약통장에 가입만 되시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청약통장 예치 기준금액이고요. 무등산 한국아델리움 더힐 이 단지 같은 경우는 팔십사 제곱미터로 분양하고 있죠. 그래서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시 및 부산광역시가 삼백만 원, 그 밖에 광역시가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특별시, 광역시를 제외한 지역이 이백만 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청약 예치금 잘 준비하시고요. 궁금한 사항들은 입주자 모집 공고란에 들어가시면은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꼭 한번 필독을 하시고 청약 접수 신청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 다른 분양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